감는 건가?
아씨, 헷갈리네.
이렇게 없구만?
사실 엄청 빡셌어요. 엄청 어려웠는데
두 명을 다 외워야 되니까 그게 힘들어.
빡세다. 하, 큰일 났네.
와, 쉽지 않다 이거 진짜.
별로 어려운 동작이 없어서 그냥 이거 외우는 거 싸움이겠다. 이거 그냥 집중력 싸움이겠다.
야, 준우야, 이 팔 맞냐? 이 손 있는 거지? 이렇게인가?
약간 이런 거 같아요.
오케이 오케이. 준우가 그래도 좀 빠르게 이 순서를 습득하고 수행했던 것 같고요.
아, 이거 배워야지.
너 나랑 계속 연습하자.
네.
1, 2, 7, 8, 1, 2.
와, 진짜 이거 왜 이렇게 꼬아놨지? 하서 그다음 뭐지?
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준우가 사실 견제가 많이 됐어요.
가능성 있다고 생각했었어요. 메인 조역이. 일단 뭐 퍼스트 못 뗐는데 여기서라도 짱 먹어야죠.